충북 옥천군 청성면에 위치하고 있는 산속 마지막 토지입니다. 현재 복숭아밭이고요. 면적은 천구백오십오 평, 구거부지 포함하면은 실사용 면적 이천오십오 평 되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보고 계시는 시멘트 도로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산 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우리 토지 입구에 멋진 조선소나무가 한 주 서 있고요. 그 바로 뒤쪽으로 농막 하우스, 그리고 뒤쪽으로 어, 복숭아나무가 현재 심어져 있는 토지입니다. 삼육짜리 컨테이너 농막이 있고요. 바로 뒤에는 선별장 할 수 있는 하우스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. 약 이백 주 정도의 황도 백도가 한참 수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기타 좀 사과나무라든가 밤나무, 포도, 기타 유실수들이 잔뜩 있는 그런 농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토지 제일 꼭대기까지 이렇게 복숭아나무를 좀 심어 놨습니다. 자, 토지 제일 위에 보시다시피 한 열다섯 평 규모의 하우스 창고가 있고요. 그리고 원두막이 하나 있습니다. 원두막 내부입니다. 자, 외지분들 오시면은 여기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고요. 물론 숙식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